은빛으로 반짝이는 억새들이 바람에 물결치는 가을날 오후, 사람들이 공원에 나와 뭔가를 열심히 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난 시월 중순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 광장에서 개최된 제팔 회 미래도시 그리기 대회에 참가한 사람들 모습입니다. 이날 대회는 인천 지역을 포함해 전국 유치원생 및 초, 중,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진행됐는데요. 대한민국의 미래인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미래도시 건설의 방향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생각하는 뜻깊은 시간을 마련하고자 준비됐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꿈과 희망이 있는 행복한 미래도시인데요. 참가한 어린이들은 가을 나들이 겸 함께 나온 가족들 또는 친구들과 그림을 그리며 뭔가를 표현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꿈과 희망이라는 주제이기 때문에 저희의 그 생명을 구해주시는 소방관님들을 생각해 미래의 소방관을 그렸습니다.
그 미래에는 놀이터가 브이알을 끼고 다 각자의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며 그렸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자신이 꿈꾸는 미래의 도시, 자신의 꿈과 희망이 실현된 미래의 도시 모습을 열심히 생각하고 표현합니다.
하늘에 집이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그렸어요. 거꾸로 된 세상을 나타내는 거예요. 미래는 어, 미래는 좁아서 바다, 바다도 좁게 있고 거꾸로 된 나라를 나타낸 거예요.
저의 꿈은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입니다. 친구들의 꿈과 제 꿈이 실현된 것입니다.
이 대회는요, 그 미래 도시여서 저희가 미래에 살아갈 도시에 대해서 약간 궁금증이 생기기도 했고 저만의 상상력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미래에 도시와 자연이 합쳐진 그런 자연적인 도시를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대회 도중에는 별도로 설치된 부스에서 페이스 페인팅과 캐리커처 그리기, 먹거리 나눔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같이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우리 참가자 여러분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미래에는 모두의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세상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연수리포터 신명희입니다.